안녕하십니까. 전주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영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요 All New 투싼을 가지고 계신데, 지금 이 차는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탄 이천칠 년형 이천육 년 등록 차량의 싼타페 씨엠입니다. 이 차를 오 등급만 아니면 서울에 있는 제 아주 가까운 동생에게 주고 싶은데, 아, 오 등급이어 가지고 이 차는 그 동생한테는 못 줄 것 같긴 한데요. 어, 차는 그 현대중공업의 감리감독관으로 일하시는 건데, 지금은 이제 사실은 선주사들을 통해서 현대나 뭐 대우 전체적으로 배 만드는 곳에 어, 말하자면 감독관으로 근무하시는 분께서 소유하셨던 차량입니다. 일 인 소유 차량이고요. 어, 울산 현대중공업에서 근무하시다가 이쪽 군산으로 오셨다가 정년하시고 지금은 이제, 어, 선주사 감독관으로 일하시는 분의 차인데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탔어요. 근데 그 지금 지자체에서 전부 다 공문이 갔잖아요. 뭐 시월 말까지 해서 오 등급 차량 운행 제한 관련한 그 공문들이 오니까 그게 되게 마음에 쓰이셨나 봐요. 마음에 쓰이셔가지고, 어, 이번에 그냥 전기차로 차를 하나 바꾸려고 생각하신다고, 어, 본인이 타시던 저 All New 투싼을 사모님을 드리고, 이 차를 이제 사모님이 물려받아서 쓰셨는데 이제 이 차를 정리를 해야 되겠다고 하셔서 제가 가지고 지금, 음, 가는 길입니다. 차는 싼타페 씨엠 씨엘엑스라고 하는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제 씨엘엑스가 말하면, 어, 씨엑스엘인가요? 씨엘엑스, 씨엘엑스가 맞죠? 엠엘엑스보다 등급이 아래예요. 그러니까 기본형 등급인데, 어, 차는 상당히 잘 쓰셨네요. 깨끗하게 잘 쓰셨고 사고 없이 쓰셨습니다. 앞에 휀다에 뭐 휀다 보정한 자리 정도는 있는데 교환된 것 같지는 않고요. 뭐 큰 사고 없이 지금까지 쓰셨고, 이천육 년 십이월 이십일 등록인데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니까 열네 살 된 차가 십사만 킬로미터면 뭐 운행 많이 한 차 아니고요. 엔진 미션이랑도 반듯하고, 네, 그 다음에 타이어도 네 짝 다 좋습니다. 이제 지금 현재 제 차를 세워두고, 제 차를 세워두고 요 차를 가지고, 와, 이래서 저기 매연이 장난 아니에요. 세워둬서 그런가요? 풀악셀 했더니 막 까만 연기가, 와, 고발당할 것 같네요. 아, 디피에프가 이래서 필요하군요. 금방 제가 이제 신호 받으려고 풀악셀을 좀 했어요.
네, 순식간에 알피엠 오르면 뒤에서 까만 연기를 완전 뿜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 이제 차량을 상당한 기간 운행을 안 하면 배출가스 분진들이랑이 전부 다 이 마을 안에 있으면서 그렇게 이제 뿜어대기도 해요. 그래서 왜 자동차 검사 받을 때도 막 가서 알피엠 막 올려가지고 공회전 엄청 시킨 뒤에 어, 검사하기도 하잖아요. 그렇게 해야 이제 통과도 나오고 그렇죠. 아, 어쨌든 뭐 참 이런 차들은 아깝습니다, 사실. 예, 일 인 소유 이천육 년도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주인이 안 바뀐 일 인 소유 차량이고 주행거리 짧고 사고도 없고 필요한 것들은 다 있고 뭐 블랙박스랑 내비게이션도 다 들어있고, 네, 뭐 별로 불편하지 않은 차량이고 시트도 그냥 깨끗해요. 별로 그냥 사용감도 별로 없습니다. 그냥 광택 내가지고 해놓으면 차는 쉽게 어, 팔릴 것 같아요. 요거 이제 음, 메인이 아니고 세컨로 쓰시는 분들한테는 어, 봄에 이제 물론 뭐 그 미세먼지 저감 조치가 발령이 되는 날 다음 날은 운행을 못 하죠. 예. 그렇지만 뭐 사실상 그런 날이 있으면 불편하게 하겠죠. 괜찮다고 말하면 그건 거짓말이고요. 어, 그렇지만 그에 비해서는 제가 생각할 때는 어, 가격적인 면에서 어, 가성비가 있고 여름, 가을, 겨울, 그러니까 삼백육십 일 정도에 제가 볼 때 한 삼십 일, 어, 이십오 일에서 삼십 일 그 정도는 좀 불편이 될 수 있겠지만 세컨으로 쓴다면 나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게 메인이 된다면 당일날 차를 써야 되는 상황에서 저감조치 발령이 나버리면 운행할 수 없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어, 그 불편함을 아직 체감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에, 좀 어려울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리고 솔직히 오늘도 이제 이 선생님께도 그 말씀은 드렸습니다. 어, 사실 지금은 운행 제한 조치에 대해서 아무도 아직은 그 경험한 바가 없죠. 어, 실제로 뭐 과태료 처분을 받아본 적도 없을 거고요. 또 반대로 차를 운행하시는 분들이 어, 저감조치 발령이 나서 운행을 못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게 지금 차를 사는 사람이나 파는 사람이나 다 실제 체감하는 거를 어, 잘 모를 수 있어요. 못 느낄 수 있거든요. 체감 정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죠. 어, 그러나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내년 봄쯤에는 중고차 시장이 한번 출렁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 이제 막 딱지 십만 원짜리 하나씩 막 받기 시작하고 그러면 차 팔겠다고 내놓는 사람도 많을 거고요. 또 어, 그러다 보면 뭐 폐차하는 차들도 있을 거고요. 디피에프를 다는 차들도 있을 거고요. 차를 사는 사람도 어, 이제 운행 제한이 막 문자가 계속 오면 어, 이날도 못 타, 다음 날도 못 타, 막 이렇게 하다 보면 불편하니까 어, 차 사는 거에 대해서 망설여지게 될 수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아마 내년 봄에는 중고차 시장에서 오 등급 차량 때문에 상당히 출렁거리는 일이 있지 않을까 하는 예견을 해봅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까지는 실제 오 등급 차량 엄청 많아요. 지금 요, 요, 요런 차들 다 오 등급이거든요. 예, 오 등급에 해당되는 차들 엄청 많습니다. 예. 이런 뭐 트럭이고 뭐고 다 오 등급이거든요. 예, 디피에프 달려있는 차들 외에는 그 연식 차들은 다 오 등급입니다. 이런 차들을 쓰는 사람들 입장에서 이제 불평도 나올 수 있고요. 그러다 보면 뭔가 유예 조치가 나올 수도 있고, 또 반대로 뭐 가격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정책의 변화도 있을 수 있고요. 뭐 제가 볼 땐 내년 봄이 아마 분기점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일단 요 싼타페 씨엠은 오늘 이제 매입을 했고, 어, 오 등급도 상관없다고 생각하시는 분이시라면 이 차는 정말 강추할 만큼 차 괜찮습니다. 이제 바로 요거 뭐 도색도 할 군데도 한 군데도 없고요. 그냥 바로, 어, 광택사 작업 맡겨가지고 상품화해서 내놓으면 제가 볼 땐 금방, 어, 팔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어, 듭니다. 세컨으로 쓴다면 전 뭐 요 차도 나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예, 듭니다. 서울에 있는 동생도 사실은 그 주된 용도는 캠핑 때 사용하겠다는 건데, 그래도 재수 씨가 어쨌든 매일 뭐 근거리라도 타야 되는데 혹시 이제 저감조치 발령이 났을 때는 불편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이거 얘기를 해봐야 할 것 같을까 싶은데요. 제가 지금 전라남도 영암 쪽에서 이천구 년식 차량을 한 대 가져올 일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 가져오게 되면 그때 연락을 지금 한번 취해볼까 하고 생각하고는 있습니다. 어쨌든 음, 제 예견으로는 오 등급 경유 차량은 내년 봄 중고차 시장에 어, 중요한 이슈가 될 것이다. 네, 그 정도의 예측은 해보고요. 어, 이천육 년 십이월에 등록한 이 싼타페CM 이 차량 어, 오 등급이지만 차는 물건이다. 어, 일 인 소유, 십사만 킬로, 무사고, 네, 내비 블랙박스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차량은 키도 두 개 주셨습니다. 물론 뭐 스마트 키는 아닙니다만, 네, 그래서 네, 차량은 아주 훌륭한 내용을 가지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잠시 뒤에 <coughs> 잠시 뒤에 촬영장에 잠깐 들려서 상품화 작업 전에 네, 차량 내용만 잠깐 보여드리고, 네, 이 차량 동영상의 제목은 아마 오 등급 차량 내년 봄, 음, 내년 봄 중고차 시장 어, 핵심 키워드. 어? 뭔가 좀 선정적이고 자극적인 제목 없을까요? 네, 하여튼 내년 봄에 중고차 시장이 한번 출렁거릴 수 있는 변수가 될 거라는 이야기는 한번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잠시 뒤에 차량 그 외관과 어, 주요 내용을 잠깐 설명드리는 걸로 영상을 마무리하고 나중에 상품화 작업해서 네, 제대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성능을 받았는데 운전석 휀다 하나 단순 교환이 있네요. 뭐 이천육 년식 십삼 년, 십, 십, 어, 그럼 십사 년 된 차인가요? 햇수로? 네, 어쨌든 네, 뭐 운전석 휀다 하나 단순 교환이 있으니까 뭐 그건 뭐 큰 문제가 아닐 것 같고요. 이건 단순 교환 무사고로 구분을 합니다. 이제, 어, 상품화 작업 마치기 전에 일단 이제 그 명의 이전을 위해서 서류 이제 넘겨줘야 되고요. 그러기 전에 잠깐, 어, 차량의 외관하고 네, 내용만 잠깐 소개해드리고 나중에 다시, 아, 상품화가 완료된 뒤에 예, 그 다음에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비는 무슨 맵을 쓰고 있나? 아, 지니 맵을 쓰고 있군요.
Moving smart.
자, 네, 차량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상품화 전인데요. 상품화하기 전이어도 차는 탱글탱글합니다. 은색이고, 어, 한 사람이 지금까지 소유한 차량답게 상당히 외관도 깔끔하고요. 어, 타이어도 네 짝 모두 한국 타이어인데, 네, 트레드 아주 좋습니다. 상품화 작업하고 나면 어, 소위 말해서 그냥 저희들 표현으로 자세는 일빠따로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차량들은 사실 오 등급으로 분류된 것만 아니라면, 그렇다면 참 여전히 그, 어, 운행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걸로 판단이 되는 그런 차량인데요. 이제 싼타페CM 같은 경우에 이 차량들이요, 그 터보 차저의 오일 누유 같은 고질병이 좀 있긴 한데, 그게 뭐 주행에 큰 영향을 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뭐 동일 증상으로 있고요. 어, 성능을 받아보니까 휀다만, 운전석 휀다만 하나 단순 교환 있는데, 네, 그거 아니고는 뭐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시트는 직물 시트고요. 네, 직물 시트입니다. 직물 시트로 되어 있고요. 어, 듀얼 에어백과 뭐 엠피쓰리 오디오, 그 다음에 이제 거치형이지만 지니맵을 쓰고 있는 내비게이션, 그리고 블랙박스, 십사만 팔천 백사십구 킬로미터 네, 운행을 했습니다. 어, 성능 점검도 완료했고요. 네, 열선이랑은 들어가 있으니까 꼭 필요한 것들은 다 들어가, 어, 있는 셈이죠. 그리고 차량, 음, 상태는 제가 본 중에는 이천육 년식 차량 중에 요 정도 주행거리에 요 정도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는 쉽게 만나기는 어렵습니다. 이제 오 등급이라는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만, 그런 부분 충분히 감안하고, 어, 타시겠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네, 이 차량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차량 금액도 뭐 그다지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에 거래가 될 거고요. 네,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면, 어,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상품화 작업을 맡겨놓고 제 차를 찾으러 다시 이 차를 가져온 곳으로 가야 돼서요. 오늘 뭐 일을 좀 서둘러 봐야 될 것 같은데, 배가 고파서 밥을 먹어야 될지, 어, 밥을 먹고 가서 서류를 줘야 할지, 서류를 주고 밥을 먹어야 할지, 아마 서류를 주고 와서 느긋하게 식사하는 게 낫겠죠? 네. 저는 왜 이상하게 밥때 되면 이렇게 일이 바쁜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몸무게는 백팔십팔 센티미터에 구십 킬로그램를 조금 상회하는데요. 뭐 이 정도면 건강한 체격이니까. 네. 뭐 아무튼 뭐 이상한 소리 잠깐, 어, 개소리를 했네요. <laughs> 네, 죄송하고요. 차량 관련해서 문의하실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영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